살다 보면 그런 때가 있습니다. 거들떠도 보지 않았던 포켓몬이 패치 한 번으로 그간의 설움을 송두리째 부숴버릴 수준의 떡상을 해버리는 경우가요. 포켓몬 고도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 희망편과 절망편을 보여주는 포켓몬이 대표적으로 한 마리씩 있는데, 희망편으로는 야누아르몽, 절망편으로는 커뮤니티 한 번으로 배틀리그의 십기로 아직도 제 머릿속에 각인된 시카이저 정도가 있겠네요. 오늘 소개할 포켓몬은 과연 희망편일지 절망편일지 한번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깨비드릴조의 스펙은 이러하며 같은 타입의 포켓몬들 중에서는 같은 세대 피존투보다 내구는 다소 아쉽지만 공격력은 준수한 편으로 슈퍼리그 기준으로는 유리대포보다는 약간 나은 수준의 능력치를 가졌습니다. 깨비드릴조가 배우는 기술들은 이러하며 주로 해당 기술 구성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깨비드릴조에 대해 평가해보자면 슈퍼리그 기준으로 이번 쪼기의 수혜자들 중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포켓몬이라 생각합니다. 깨비드릴조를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쪼기의 상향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드릴라이너를 배움으로써 매우 폭넓은 대응이 가능해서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슈퍼리그에서 깨비드릴조의 공격 상성을 전부 반감하는 상대로는 강철 비행의 암흑가오나 전기 비행의 썬더, 에몬가 정도가 전부이며 암흑가오를 제외하면 나머지 포켓몬들을 만나는 경우가 희박하다 보니 사실상 반감으로 조심할 포켓몬은 암흑가오가 전부이며 나머지는 본인의 약점을 찌르는 포켓몬들, 그 중에서 바리톱스나 전지충이, 번개엄니, 강철톤처럼 유리대포들의 단점인 평타 압박에 강한 포켓몬들이다 보니 카운터들을 제외한 어지간한 포켓몬들을 상대로 무상성으로 싸울 수 있는 포켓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이론상일 뿐이다 보니 실전으로 들어간다면 별의별 변수가 가득한 배틀리그를 생각한다면 일부 포켓몬을 상대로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길거리 동네 포켓몬, 그 중에서도 본가에서마저 외면받던 포켓몬이 이 정도의 역할 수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도 개인적으로 가산점을 더 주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쪼기 포켓몬들은 얘보다 별로냐고 물어보신다면 그건 또 아닙니다. 토게키스는 상향된 파동탄을 필두로 다양한 견제기를 배워서 존재 자체만으로도 심리전이 가능하며, 니로우는 깨비드릴조보다 높은 공격력과 빠르고 강한 자속 압박이 가능하며, 비슷한 포지션의 두트리오의 경우 깨비드릴조가 배우지 못하는 브레이브버드와 에어커터라는 자속과 개척하기라는 견제기로 차별점을 가졌기에 깨비드릴조 못지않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게키스의 주력기 파동탄은 레거시 문제, 니로우와 두트리오의 경우 둘 다 깨비드릴조보다 낮은 내구와 드릴라이너에 비하면 견제기가 없거나 부실하다 보니 아무래도 깨비드릴조가 이들 중에서는 우수하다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다른 쪼기 포켓몬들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느냐 하실 수 있겠지만 이들의 경우 쪼기를 대체할 기술을 이미 배우고 있기에 배제했으며 왕쿤치의 경우 레거시만 두 개라는 비싼 투자 비용 탓에 제외했습니다. 아무튼 정리하자면 깨비드릴조의 경우 높은 공격력, 넓은 견제 범위 그리고 저렴한 육성 비용이 합쳐지면서 다른 쪼기 포켓몬들 사이에서 토게키스와 어깨를 견주거나 제칠 수준의 경지에 오른 포켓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